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면 그것을 달리 뭐라고 표현하겠죠? 충성이라 하겠죠? 예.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충성이 반드시 포함되어 있는, 순종과 충성이 반드시 포함되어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을 판단하면 안 되지만 여러분 스스로 판단해 보십시오. 정말 내가 하나님께 충성하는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인지, 아니면 내 맘대로 사는 것인지. 예. 자, 보십시오. 마치 뭐가 아니면 지금 이제 우리 에, 대통령님이신 문재인 대통령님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자, 문재인 대통령을 여러분이 아신다고 해서 예, 그것이 진짜 아는 것입니까? 진짜 아는 것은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께서 여러분을 알아줄 때 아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안다고 해서 문재인 대통령과 어떤 관계가 좋은 것이냐? 절대 그게 아니에요. 문재인 대통령께서 인정해 줘야 돼요. 그래서 예, 문재인 대통령에게 정말 충성을 다한 사람은 뭘 하죠? 아, 그 밑에서 보좌진의 역할을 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예, 총리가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장관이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아, 어떤 간, 간부를 예, 쓰게 되겠지 않습니까? 자, 이와 같이 하나님을 내가 안다고 하는 것이 어떤 차원이냐? 실은 성경에서, 예, 신약성에서 하나님을 알다라고 하는 단어는 여러 가지입니다. 원어는 우리말에는 하나이지만은 여러 가지예요. 근데 이 아는 것에 대해서 예, 사람들은 예, 정말 너무나 너무나 모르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 분명히 여러분을 말씀드린 것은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그 속에 충성된 마음이 없으면 그건 진짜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근데 오늘날 많은 주님을 영접했다는 사람들 가운데는 충성된 마음이 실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그마한 것에도 식당 넘어가고 어떤 재물이나 명예에 그냥 넘어가죠. 예. 제가 말씀, 네, 가끔 드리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 시간에 이 두 시간 동안, 두 시간이 채 못 되지만은 이 두 시간 동안에 어디에서, 이 같은 시간에 어디에서 여러분에게, 예, 뭐 많이도 아니고 천만 원 준다면 거의 천만 원 받기 위해서 거기 가겠습니까? 여기 오겠습니까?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가죠. 그러면서도 내가 하나님께 충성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림없는 소리예요. 여러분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충성된 마음이 없는 것은 진짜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저는 부족하지만은, 네, 어떤 저를 이제 돌아봤을 때, 아, 하나님께서 이런 것은, 이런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셨겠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든 겁니다. 제가 주님을 딱 영접하고서 중학교 이 학년 때 주님을 영접하고서 저 마음에 품은 것이 뭐냐면, 제가 어떤 중학생이니까 학생이니까 어떤 돈을 가진 것도 없죠. 그래서 저는 그때 마음에 어떤 마음을 가졌냐면, 저를 위해서 고난받으신 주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 이 몸을 주님께 바치겠습니다. 그 마음을 가졌어요. 그 마음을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어떤 돈 가진 것도 없고 하니까 내가 하나님께 바칠 수 있는 것은, 드릴 수 있는 것은 이 몸밖에 없습니다. 내가 이 몸을 주님께 바치겠습니다 하는 마음을 가졌어요. 그러면서 계속 그러한 것에 어떤 제가 추구해 왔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후회하지 마십시오. 착각하면 후회가, 후회를 반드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성경에서 예, 밤낮으로 성경을 보라고 했느냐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도록 하기 위해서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예, 한번 왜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예, 섬기는 것인가? 우선 왜 저 자신이 하나님을 섬기는가? 소개하는 가운데 여러분에게 어떤 하나님을 믿는 어떤 좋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보시면 삼십사 장 오 절부터 보시면 야훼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야훼의 이름을 반포하실세 야훼께서 그 앞을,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반포하시되 야훼로라 야훼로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라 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잘 몰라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하는 것입니다. 나는 야훼다. 야훼란 말은 예, 예, 그는 미래에 있을 것이다. 예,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예, 기원전 천오백 년경에 예, 천오백 년 후에 주님께서 오셔서 고난받으실 주님을 가리켜서 야훼라고 했습니다. 그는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그는 있으려 한다. 이것이 야훼의 뜻이에요.
예, 반포하시되 야훼로라 야훼로라. 그 야훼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자비하신 분이에요. 또 은혜로우신 분입니다. 은혜는 뭐냐면 값없이 주는 것을 은혜라 하지 않습니까? 아무 값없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노하기를 더디하셔요. 네. 네, 뭐 우리가 성격 급한 분들이 많으시죠. 저도 어떤 성격 급한, 아주 급한 편이에요. 네, 그런데 억누르라고 얘도 쓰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더디하고 인자하시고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에요. 네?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했습니다. 네, 이것이 저의 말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나님께 직접 하신 말씀인데, 인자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을 용, 예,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인자하심을 천대까지 베푸신다 했습니다. 그 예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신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죄를 많이 지었지만 그래도 계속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렇지만 악과 과실을 용서하나 형벌 받을 자는 결단코 면제하지 않고 아비의 악을 자손 삼, 사세까지 보응하리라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분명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합니다. 그렇지만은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면제하지 않고 아비의 악을 자손 삼, 세까지 보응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어떤 죄를 지는 사람을 형벌받을 자라고 표현하느냐는 겁니다. 형벌받을 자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형벌을 내리실 것이다 라고 말씀해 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 또 다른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에 또 이렇게 요한일서 사 장에 이렇게 말씀해 놓고 있습니다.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자, 누군가를 어떤 다른 사람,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왜냐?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믿는다면서 남의 사랑할 줄 몰라요.
자기밖에 모르는 것이 어느 정도냐면 오늘날 있어서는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데 가장 가까이 있는 부모도 사랑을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부모의 말씀을 거역하죠. 그러지 않습니까? 네, 또 이웃을 사랑하지 못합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하나님을 알 못하는 사람은 사랑할 줄 몰라요. 응? 사랑을 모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 유일하신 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자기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 네, 살리라 하심이니라. 이 부분은 제가 우리말에 잘못 번역됐기 때문에 예, 고쳤습니다. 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인 유일하신 자, 우리말은 독생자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독생자라는 말이 실제 원어성경에는 유일한 멤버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뿐이, 하나밖에 없는 멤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일하신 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자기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했습니다. 그러면 이, 여기에 합당한 말씀을 한번 예, 성경을 찾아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나 곧 나는 야훼라, 나 외에 구주가 없느니라 했습니다. 여기 밑에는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가장 알아주는 성경이죠. 그래서 I, even I, am I the Lord, and beside me there is no Savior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야훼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이제 영어 성경에는 야훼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게 해서 그냥 주라고 번역을 많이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로드라고 했는데, 나 외에, 나는 곧 야훼다 했습니다. 나 외에 세이비어, 구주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말에는 구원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영어 성경에 세이비어라고 되어 있어요. 그것도 현재 성경에는 이렇게 소문자이지만 옛날 킹제임스 성경에는 이게 세이비어에서 S가 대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일하신 구주라는 뜻입니다. 네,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시간이 없, 네, 바쁘다 보니까 어젯밤에 네, 빨리 하다 보니까 이걸 다 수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에, 야훼 하나님 외에 구주가 없다 했는데 누가복음 이 장에 이렇게 말씀을 놓고 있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자, 다윗의 동네에 다윗 동네 베들레헴에 구주가 나셨다. 세이비어가 나셨다. 바로 그리스도 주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구주이시죠. 구주는 앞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야훼라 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야훼 하나님은, 우리말 개역성경에는 여호와 하나님은 바로 예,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게 성경에 명백히 되어 있는데 이것을 이제 다르게 믿는 사람들이 성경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쳐버린 것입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는 못 보내드렸습니다만은, 예, 저번에 제가 예, 마지막 전쟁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아마겟돈 전쟁이 이렇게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 이름도 소개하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중심이 누구냐면 러시아였죠. 러시아인데 러시아가 결국 누구하고 싸우냐면 이스라엘과 싸우는데 이스라엘과의 동맹국은 미국밖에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군사동맹은 미국밖에 없어요. 근데 저번에 칠월 일일에서 이일 사이, 칠월 일일에서 이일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미국과 러시아의 핵잠수함이 서로 교전했습니다. 그래서 이 러시아의 핵잠수함은 반파되고 미국 잠수함은 그냥 침몰해 버렸어요. 근데 미국이 져버리니까 미국이 세계 최대 강대국이라 했는데, 군사적으로 최강대국이라 했는데 완전히 자존심을 공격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뉴스를 차단시켜버린 겁니다. 뉴스 누가 올리면 끌어내, 없애, 지워버려요. 우리나라에서도 다 지워버렸습니다. 유럽에서도 다 지워버렸어요. 근데 이 알자지라 티비에서는 그게 공개된 겁니다. 근데도 거기서도 또 지워져 버려요. 근데 우리나라에 이게 소개됐습니다. 이게 소개됐어요. 음? 자, 그 마지막 전쟁이 성경에서 예언되는데 그것이 그대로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예, 지금 보는 것입니다. 근데 보고 싶은데 성경의 예언이 이루어진 것을 보고 싶은데 그것을 강대국들이 그 뉴스를 차단시켜버려요. 그래서 제가 예, 그 뉴스를 접하고 여러분을 보내드렸던 겁니다.